이십구 번입니다. 좌표 공간에서 점 A 삼, 이분의 일, 이짜리와 평면 Z는 일 위에 세 점 피원, 피투, 피쓰리짜리가 오에이 벡터 오피원 벡터의 내적은 삼분의 십일이고 오에이 벡터 오피 벡터의 내적은 일이고 오에이 벡터 오피쓰리 벡터의 내적은 마이너스 칠분의 사를 만족을 시킨단다. 그런데 점 영, 케이, 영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육, 영인 직선을 L이라고 놓았을 때 직선 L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엑스와이 평면의 두 영역을 하나는 알파, 하나는 베타라고 놓았단다. 세 점 피원, 피투, 피쓰리에서 엑스와이 평면에 의한 수선의 발이 모두 알파에만 포함되거나 모두 베타에만 포함되도록 하는 양의 정수인 K값의 최소값, 음, 음의 정수 K의 최대값을 찾아서 음, 적당히 말아서 빼. 그치? 일단은 여기까지만 째려보고 직교좌표 공간좌표에서 뭐 Z는 일이라는 평면, 그거는 뭐 보는 순간 Z좌표가 일이 되는 평면이니까 이 평면은 엑스와이 평면과 뭐 평행으로 등장하는 평면이고, 그치? 그 평면 위에 점들에 대해서 뭐 이런 내적의 값이 이런 걸 만족시키는 피원, 피투, 피쓰리라는 점을 대충이라도 찍는다는 건 힘들 것 같아. 그치? 그죠? 네, 쉬워 보이진 않죠. 그죠? 뭐 일단 거기까지는 제끼고, 그러면 나는 너는 일단 무시를 해버리고 여기를 좀 읽어봤더니 영, 케이, 영을 지나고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육, 영인 직선을 L 이랬거든? 그치? L. 자, 그런데 잘 째려보니까 아, 여기 Z좌표는 영이거든? 그치? 그쵸? 예. 그리고 방향 벡터도 Z좌표가 영이거든? 그쵸? 예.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만을 읽어보는 순간 Z축으로는 직선이 움직이지 않았어. 그치? Z축 방향으로는. 그쵸? 네. 영, K라는 점과 일, 마이너스 육만을 이용한 뭐 엑스와이 평면상에 있는 직선 같아 보여. 그치? 그쵸? 네. 그래서 여기를 잘 노려봤어야 되는 거야. 이 자리가 바로 이 직선은 어디 위에 있다? 이거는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는 직선 같아 보인다. 그치? 네. 그렇다면 요 직선을 잘 생각해보면 영, 케이만을 지나고 엑스와이 평면상에서, 그치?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육으로 나타나는 엑스와이 평면 위의 직선. 이 느낌만 생각을 하자고. 그래서 네, 그렇다면 나는 지금서부터는 그냥 X축, Y축만 있는 평면만 생각해. 응? 음, X축, Y축만 있는 평면에서 영, K. 그러면 Y좌표가 뭐가 되고? 영, K. 그쵸? 그래서 예, 요 점 Y축상의 점을 하나 생각을 하고, 그쵸? 예, 방향 벡터가 일, 마이너스 육이래. 이 느낌은 뭐지? 방향 벡터 일, 마이너스 육의 느낌은 그래, 그냥 그대로 기울기로 느끼면 되겠지? 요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한 칸, 밑으로 몇 칸? 여섯 칸 내려가는 느낌의 방향을 갖고 있다는 얘기니까 요 점을 지나면서 똑같은 방법으로 한 칸 갔을 때 밑으로 몇 칸? 여섯 칸 내려갈 수 있는 느낌으로 요 점과 요 점을 지나가는 직선처럼 슉 그려버리면 되는 거야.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이 그림을 그리는 순간 이 엑스와이 평면, 그치? 방향 벡터, 직선 L에 의해서 나누어지는 엑스와이 평면 위에 두 영역이 있다는 거야. 그치? 그쵸? 네. 자, 그러니까 밑에서 약간 힌트가 다 주어진 거야. 그치? 자, 요 직선은 철저하게 어디 위에 있다는 거야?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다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엑스와이 평면 위에 두 직선이 나타났으니까 엑스와이 평면을 이 직선이 엑스와이 평면을 두 영역으로 나누고 있다는 소리가 들리는 거지. 그치? 그쵸? 네. 그래서 이 직선을 기준으로 뭐라고? 두 군데의 영역으로 나눠졌대. 그치? 어느 한쪽은 뭐 하나 알파 영역, 하나는 베타 영역으로. 그쵸? 네. 이렇게 나눠졌다. 그런데 저기 나와 있는 피원, 피투, 피쓰리라는 점에서 엑스와이 평면의 수선의 발이 모두 다 알파에만 포함되거나 모두 다 베타에만 포함되라 라고 나와 있는데 요 세 점에 해당하는 아이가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의 느낌만 생각을 해보면 된다는 거예요. 그치? 그쵸? 네. 자, 그렇다면 지금서부터는 계산이 필요할 것 같아. 그치? 자, 평면 Z는 이 위에 세 점에 해당하는 피원, 피투, 피쓰리라는데, 그렇다면 피의 일에 해당하는 점의 좌표는 일단은 Z좌표는 무조건 일이라는 얘기래. 그치? 그렇다면 나는 눈치껏 너를 하나는 엑스원, 하나는 와이원, 뭐 Z좌표는 무조건 일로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리고는 뭐 A와 P의 원의 뭐 내적을 한번 계산해서 써보면 될 것 같아. 그치? 네. 내적을 계산해서 적어보세요. 그러면 요거 밑에다가 그대로 내적처럼 계산해보면 뭐지? 삼의 엑스 원 더하기 뭐 이분의 일의 와이 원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이짜리가 삼분의 십일을 만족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치? 그쵸? 네. 자, 그렇다면 요식을 째려보는 순간 뭐 결국 남는 건 삼의 엑스 원 더하기 이분의 일의 y의 원이 뭐 삼분의 육이 사라지고 삼분의 얼마? 오만 딱 남은 식이 하나 보이고 있다. 그렇지? 자, 그러면 그 다음도 오피투도 피투라는 점을 눈치껏 엑스 투, 와이 투, 뭐 Z좌표 무조건 일로 써버렸다면, 그쵸? 네. 그러면 똑같이 뭐 오에이 벡터랑 오피투라는 벡터하고 내적을 한 값이 일이에요 라고 똑같이 썼다면 여전히 뭐라고 써야 돼? 삼의 엑스 투, 이분의 일의 와이 투 더하기 뭐 이가 일이 돼버렸을 것 같아. 그치? 자, 그렇다면 요 옆에다가 또 마찬가지로 삼의 엑스 투 더하기 이분의 일 와이 투가 이번엔 뭐? 이가 넘어가서 빼졌으니까 마이너스 일로 써졌다. 그치? 자, 그 다음 것도 열심히 째려봤더니 마찬가지로 쓰면 되죠. 그쵸? 뭐라고 써야 되지? 이번에도 음, 피쓰리를 엑스 쓰리, 와이 쓰리 뭐 일로 딱 나왔더니 뭐 세 배 엑스 쓰리 더하기 이분의 일의 와이 쓰리 뭐 일이 넘어가서 빼졌대. 그러면 사분의 사가 빼졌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십일이 돼버린 것 같아. 그치?
십오.
마이너스, 아, 뭐가 넘어가야 되지? 아, 이가 넘어가야 되는 거지? 빼기 이가 넘어갔다. 그치? 사분의 팔이네. 사분의 십오가 되어버렸다. 그치? 됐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피원, 피투, 피쓰리라는 이 점들을 뭐래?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에 해당하는 점을 생각하는 거니까. 그치? 그쵸? 예, 그 수선의 발은 수선의 발로 나타나는 그 발로 나타나는 그 점들이 피원 뭐 다시라는 점이었으면 그 점은 엑스 원, 와이 원, 영에 해당하는 점들인데, 그치? 그 점은 음, 일단은 이 식을 만족을 한다는 얘기는 그 점은 무조건 여기 나와 있는 세 배 엑스 원 더하기 이분의 일의 와이 원은 삼분의 오를 만족한다는 얘기거든. 그치? 그쵸? 네. 자, 그러니까 아, 엑스 원, 와이 원이라는 아이가 무조건 요식을 만족을 시키니까 우리는 이거를 그냥 삼 엑스 더하기 이분의 일 와이는 오분의 일이라는 엑스와이 평면 위에 있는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 라고 생각을 해버려야 된다는 얘기죠. 그치? 그죠? 네. 자, 그러니까 알 것 같아. 뭘 알 것 같아? 그랬더니 요거를 그냥 간편하게 직선으로 바꿔쳐도 된다는 얘기라고. 그치? 그쵸? 네. 직선에 해당하는 엑스와이 평면상에 있는 직선에 해당하는 식으로 바꿔쳐서 눈치껏 잘 써보면 제일 좋은 방법은 육을 곱해서 쓰는 방법이야. 그치? 그쵸? 네. 육을 탁 갖다가 곱해버렸더니 이도 있고 삼도 있고 육과 짝수 육, 삼, 열여덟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삼의 와이는 이, 오, 십짜리라는 직선 위에 있는 점들이 바로 뭐야? 피 원이라는 점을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에 해당하는 점들이야. 그치? 그쵸? 네. 자, 그러면 피 원을 엑스와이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은 요식을 만족하면 됩니다. 그치? 그러면 눈치껏 한번 잘 그려봐. 그러면 x가 영이면 y는 뭐? 삼분의 십에다 찍으면 되고, 그치? 그쵸? 뭐, 어, 일단 대충이라도 찍자. 음, 누군가 여기가 일, 이, 삼 이런 느낌으로 잡았다면 일, 이, 삼, 사 그러면 어딘가에 이 정도의 뭐 삼분의 십이라는 숫자를 하나 찍고, 그치? 그쵸? 네. 반대로 또 y가 영이면 x는 열여덟 분의 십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열여덟 분의 십에 해당하는 점을 하나 찍어서 요렇게 오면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런데 잠깐 째려보니까 기울기는 얼마니 하고 따져보니까 삼분의 열여덟이 마이너스짜리네. 그치? 그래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짜리다. 그치? 예. 그러니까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육이었는데 우리가 아까 그려놓은 요 L이라는 직선도 기울기가 얼마짜리였지? 그것도 기울기가 뭐야? 마이너스 육짜리였거든. 그치? 아, 그러니까 아까 그려놓은 고직선과 요점, 요점을 지나가면서 뭐가 되게? 평행이 되는 느낌에 해당하는 직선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 그리고 y절편은 얼마? 삼분의 십짜리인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러면 두 번째 있는 요 아이도 한번 잘 계산해서 써보니까 너도 보는 순간 바꿔서 뭐 두 배 갖다 곱해버리면 뭐라고 쓰면 돼? 육 엑스 더하기 y 는 마이너스 뭐? 이가 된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요것도 열심히 노려보니까 아, 기울기는 여전히 얼마지? 기울기는 여전히 마이너스 육 같아 보이고, 그치? 그쵸? 네. 그리고는 뭐 x가 영일 때 y좌표가 얼마? 마이너스 이짜리란다. 그치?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요 자리 지나가면서 기울기는 여전히 마이너스 육짜리니까 누구랑 평행하게? 아까 그려놓은 그런 아이랑 평행이 되는 직선처럼 쭉 그려져 있단다. 그치? 그쵸? 네. 그 다음에 있는 아이도 열심히 잘 봐서 일단 사를 곱해서 다시 써보니까 사, 삼, 십이 엑스로 쓰고 뭐 더하기 이의 y로 쓰고 마이너스 십오로 써버리면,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얘도 째려보니까 여전히 기울기는 넘어가서 이분의 십이니까 여전히 마이너스 육짜리가 되는 것 같아. 그치? 그쵸? 아, 이게 다 평행하게 나오니까 저 질문이 가능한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리고 y절편을 생각해보니까 y절편이 뭐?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짜리가 나온다. 그치? 그쵸? 네. 그러면 아까는 여기 기울기 이 자리가 아까 두 번째 그린 건 y절편이 뭐? 마이너스 얼마? 이짜리였고, 그치? 이번에 y절편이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십오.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가 y절편으로 나타나게 되는 아까랑 평행인 형태의 직선이 하나 쫙 그려져 있는 거야. 그치? 얘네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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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가 다 평행인 거야. 그치? 그쵸? 네. 그렇다면 우리에 해당하는 그 누구? L이라는 직선을 그릴 때 L이라는 직선이 아까 여기 y절편이 삼분의 십오로 나타난 요 직선보다, 그치? 요 직선보다 우리 L이라는 직선이 더 이쪽에서 L이 그려졌다면, 그치? 네. 자, 위쪽으로 올라가도록 L이 그려졌다면, 그러면 나머지 세 직선 하나, 둘, 세 개가 모두 다 요 두 평면 중에 한쪽 평면에만 다 있는 거고, 그쵸? 또 L이라는 직선이 이쪽 끝에 있는 요 직선보다 더 아래쪽으로 L이라는 직선이 평행으로 쭉 그려지면서 두 군데로 나눴다면 또 세 직선이 모두 다 한쪽 평면에만 다 있는 거야. 그치? 그쵸? 네. 자, 그렇다면 우리의 그 L이라는 직선에 해당하는 느낌의 일명 그 y절편에 해당하는 뭐였지?
K의 느낌이었지, 그치? 그쵸? 네. 그 K라는 숫자가, 그치? 얼마? 삼분의 십보다 더 위쪽에 있으면 괜찮고, 그치? 그쵸? 네. 그 K라는 숫자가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이분의 십오라는 숫자보다 더 아래쪽에 있어도 좋다라는 얘기가 된 것 같아. 그치? 그렇다면 요렇게 되는 그 K 중에 음, 뭐 정수로 나타나는 숫자는 삼분의 십보다 큰 숫자니까 사, 오, 육으로 나타나도록 만들면 되고, 그치? 여기 나와 있는 요 K라는 숫자 중에 정수가 되는 숫자를 찾아오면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니까 마이너스 뭐 칠 점 얼마니까 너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구 이런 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 숫자들이 나타나야 될 것 같아. 그치? 그쵸? 네. 그래서 뭐래? 양의 정수 K라는 숫자가 제일 작을 때의 숫자는 누구고? 사가 되는 거고, 그치? 음의 정수 K라는 숫자가 제일 크게 되는 숫자에 해당하는 숫자는 뭐? 마이너스 팔로 나타나야 되겠어. 그치? 그래서 뭐 사 빼기 마이너스 팔 했으니까 얼마? 열둘이 우리가 찾는 답이 돼야 되겠죠.